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오늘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네, 바로 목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어느덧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이 십이월 달, 아, 중후반으로 넘어서는 시점에서, 아, 참으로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꾸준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아, 이제 일반 개미 투자와는 다른, 어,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항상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아, 정말 꾸준히 주식수를, 어, 모아가다 보면 우리는 이제 행복한 주식 투자, 아, 그에 따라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아, 시스템 구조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아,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강조를 드렸던 그러한 주식시장의 형태는 바로 주식 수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시기, 이 시기를 잘 극복을 함으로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아, 정말 돈이 돈을 만듦으로써 노후 삶을 만드는 데 있어 보다 편한 삶을 하나씩 하나씩 꾸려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정말 심적으로 고통받고, 아, 너무나도 힘들다라고, 아, 지금 증시 현황에 따라서 그러한 부분이 좀 느껴지신다면, 아, 오히려 주식시장을 좀 이제 들여다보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정말 묵묵함, 꾸준함, 아, 그리고 버팀목이 있는 사람만이, 아, 정말 이 냉정하고, 아, 냉혹한 주식시장에서 이겨낼 수 있으리라, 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 참고로 한마디 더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아, 지금 당장 주가가 좀 상승을 하길, 어, 바라기보다는, 아, 주식 수량이 많아짐에 따라, 아, 그에 따라 이제 수익률을, 어, 높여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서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반도체, 아, 패키지 공정 시장 규모에 따라서, 아, 삼성전자는 이제 미래를, 어, 준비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제 지속적으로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은, 어, 삼성전자는 이제 설계와 위탁 생산, 아, 그와 더불어 후공정으로 이뤄지는, 아, 이러한 이제 반도체 생태계에서, 아, 특히나 패키징 중요성이 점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참고로 패키징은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패키지 공정이라고 해서요. 반도체와 기기를 연결하기 위해, 아, 정기적으로 포장하는 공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를 이용해서 제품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아주 세밀한 이제 회로로 어, 성능을 높이는 아, 그러한 이제 미세 공정의 한계에 어, 다다르자, 아, 결국에는 글로벌 반도체 업체들은 이러한 이제 패키징을 제품에 대한 차별화 어, 전략으로 현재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 지금 이제 대만이죠. 대만의 tsmc, 어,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나 이제 미국의 인텔, 어떻게 보면 이제 삼성전자의 경쟁 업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러한 이제 업체들이 이미 수조 원대의 투자를 어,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러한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어, 파운드리 사업 강화에 어, 사활을 걸고 있는 만큼, 아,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역시 이 패키징 생산 능력을 어, 늘리기 위한 아, 정말 막대한 투자를 강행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결국 글로벌 반도체 업체들은 이러한 이제 패키징 공정에 아, 상당히 크나큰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어, 패키징은 쉽게 말해 아, 이제 반도체를 여러 개 어, 쌓거나 또는 묶는 것을 뜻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는 이제 단순히 이제 회로 보호를 위해 이제 포장하는 일을 의미, 의미했지만, 아, 지금은 이게 아니라 아, 가장 조, 조명받는 이제 핵심 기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재용 회장이 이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렸, 아, 강조를 했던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기술력을 토대로 어, 삼성전자는 앞으로 반도체 미세 공정의 한 단계로서 어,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에 따라 실제로 시장 규모 또한 이제 사백팔십팔, 그에 따라 오백십이, 이천이십일 년도죠. 그리고 내후년에는 오백칠십사억 달러입니다. 그래서 시장 규모 또한 상당히 커지고 있는 그러한 부분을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만큼 아, 결국에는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늘고 있는 점도 이러한 이제 패키징 분야의 투자가 아, 확대되고 있는 아, 이제 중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에는 구글과 아마존 이런 이제 서비스 플랫폼을 가진 이제 빅테크들은 어, 이 서비스에 최적화한 이제 맞춤형 칩을 어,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직접 설계에 어, 뛰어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위탁 생산을 맡는 이 파운드리 업체로서는 서로 다른 칩으로 묶어 아, 결국에는 성능이죠. 아까 기술력으로 토대로 이 성능을 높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 아, 결국에는 이제 위탁 생산을 맡는 아, 이러한 이제 업체로서는 아, 패키징 역량을 아, 갖춘 곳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이 패키징에서는 가장 앞선 기술을 선보이고 있는 곳은 어, 좀 이제 현실을 좀 이제 알아야 하는데요. 어, 조금만 아쉽게도 이제 삼성전자가 아닌 바로 대만의 티에스엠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티에스엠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도, 어, 과거로 이제 돌이켜 봤을 때, 어, 이제 chip on wafer 기술을 통해서 네 개의 칩을 통하는, 어, 기술을 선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결국 티에스엠씨는 완성된 이러한 반도체를 연결하는 것이 아닌, 어, 웨이퍼의 회로를, 어, 그리는 전공정, 어, 단계로서부터, 어, 단계로부터, 어, 패키징 기술을 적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반도체, 어, 제작과 그와 따라 이제 어떻게 보면 패키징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어, 별도의 기판이 필요 없다라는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를 통해 결국에는 경쟁사 대비 패키지를 두께로, 어, 대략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이 이십 퍼센트 얇게, 어, 만들 수 있고, 아, 그에 따라 전력 손실도 십 퍼센트 정도 줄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에 따라, 아, 속도 또한 상당히 빨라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남부에서 새로운 이제 반도체 패키징 공장을, 어, 짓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 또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이러한 이제 미래 성장 동력의 발판에 따라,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정말 빠르게 치수, 치솟아 오르고 있는 인텔, 이 인텔 같은 경우에도, 아, 지금 활발하게 아, 반도체 설비 투자에 막대한 금액을, 어, 현재 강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제 패키징 설비에서 대략적으로 사십칠억 오천만 달러로서 대략적으로 한 육억 정도, 육조 정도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지난해 삼십오억 달러, 즉 사조 원을 포함을 한다면 대략적으로 십조 원의 정말 막대한, 아, 패키징 공정을, 어, 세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후공정 처리를 비롯한 이러한 이제 생태계가 비교적, 어, 활성화되지 않았다라는 평가를 받는, 어, 삼성전자에도, 아, 최근에는 패키징 투자에 힘을 쏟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게 된다면 현재 삼성전자는 로직, 어, 반도체와, 아, 고대역 메모리, 아, 즉 에이치비엠을 평평한, 아, 판 위에 얹는 바로 이 점 오 차원에 따라 패키지, 아, 그와 더불어 최근에 극자외선인 이유브이입니다. 네. 요 이유브이 공정으로 만든, 어, 로직에 대한 집적 회로인, 어, 회로 위에서 어떻게든 이제 메모리를 올릴 수 있는, 어, 쓰리디 엑스큐브 패키징 기술을, 어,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이러한 이제 증시 하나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또한 가만히 있지 않죠. 어, 결국 미래를, 어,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어, 천안의 패키징 라인 투자를 늘리면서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함에 따라 생산 능력에 대한 부분을, 어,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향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삼성전자는 일 나노, 어, 일 나노 기술이 본격화되기 위한 이 패키징 기술이 더욱더, 어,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우리는 이러한 이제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 이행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요렇게, 어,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